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새로운 가능성을 더하는
경기
경기과학기술대학교 홍보대사 지원입니다.
오늘은 경기과기대 2024학년도 수시 2차 모집 안내를 위해 모였습니다.
이번 2024학년도 수시 2차 원서 접수는 2주간 진행됩니다.
우리 대학은 4개 분야와 21개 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2024학년도 수시 2차 모집에서 면접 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은 학생부 성적을 100% 반영합니다.
우리 경기과기대는 고등학교 1, 2학년 4개 학기 중 우수 1개 학기의 성적을 반영합니다.
내년 3월에 캠퍼스에서 만나요. 안녕.